누리를 처음 만난 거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구 년도 십이월 그때 누리를 처음 만났죠.
첫 만남은 고등학생 때 학생회를 했었어요. 각 부서가 있거든요. 거기에 파트너? 짝꿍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누리를 처음 봤을 때 첫인상? 솔직히 잘 기억 안 나요.
관심이 없었다?
뭐 관심이 없었다기보다 제가 워낙 낯가림이 심해가지고
상영이 첫인상은 어, 쟤 뭐지? 막 약간 이런 느낌? 좀 되게 차갑고, 근데 그 이유가 안면을 트고 복도를 지나가다가 만났는데 저는 이제 제 짝꿍이 된 애를 만났으니까 반가우니까 어, 상영 안녕! 막 이렇게 했는데 <laughs> 상영이가 막 뭐야? 막 약간 이런 표정으로 인사도 안 받아주고.
약간 음, 엄청 수줍었거든요.
처음에 한 이, 삼 년 동안은 그냥 친구로 지냈어요. 연락 가끔 하고 그랬는데 이제 대학을 가면서 또 학생회에서 만난 그 한 살 어린 동생들이랑 아주 어울려 다니게 됐죠. 시간을 굉장히 같이 많이 보내게 되고 친해지게 된 계기가 됐죠.
하얀데 축제를 저희가 같이 갔는데 그때 약간 뭔가 내가 누리를 조금 그래 하나? 라고 생각이 들만한 뭔가가 있었죠. 제 스스로는.
상영을 데리고 갔어요. 대학교 친구가 다음날에 야, 그 상영이 있잖아. 너랑 친구라며 걔가 너 좋아하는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때는 막, 어, 너무 싫은 거예요. 친구가 나를 좋아한다니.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다는 걸 저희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절대 없다. 제가 산 증인입니다. 잠재적 남자친구, 여자친구일 수도 있어요. 누리를 좋아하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 엄청 많이 고민을 했어요. 안지 오래됐고 친한 친구 사이였고 같이 친하게 지내는 있는데 만약에 사귀고 헤어지면 이 관계가 이제 흩어지게 되는 거 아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하다가 감성이 이성을 이겼죠.
<laughs> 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스무 살 초반에 이 불타는 감정. 그래서 뭐 고백을 했어요. 대차게 까였죠.
사실 <laughs> 친구랑 사귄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봐서 처음에 엄청 몇 번이고 거절을 했는데 이 친구의 그런 뚝심? 근데 그냥 저는 좀 한결같은 사람을 계속 찾고 있었고 그런 사람을 원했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사람이라는 걸 계속 어필하더라고요. 한번 만나나 보자 하고.
거의 한 칠 년, 팔 년 이제 돼가는데 그 중간에 제가 군대도 다녀오고 군대 거의 말년에 누리가 유학도 일 년 정도 갔다 오고 갔다 오고 나서는 제가 이제 고시 공부를 시작하게 됐죠. 진짜 거의 삼중고였죠. 군대, <laughs> 유학, <laughs> 고시. 거의 연애에 있어서 삼중고를 다 겪었는데 제가 고시 공부하면서 이제 누리랑 연락하는 것도 조금 소원해지고 서로가 많이 힘들었죠.
고비는 상영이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서 처음 왔죠. 사실 진짜 무, 무던하고 큰 마음의 동요가 없는 상영이 이제 고시 공부를 시작하니까 살짝 예민해지기 시작하면서 싸우는 일이 많아졌고, 제가 이제 파리 다녀오자마자부터 졸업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때 저도 너무 예민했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죠. 너무 싸우다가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시간을 갖자고 해야겠다.
데이트 하자고 했을 때 약간 오늘은 헤어질 것 같다 이런 직감이 왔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만났는데 그 공기가 엄청 무거웠고 오늘이구나 느꼈죠. 카페를 가서 서로 마주 앉았는데 진짜 한동안 둘이 말이 없었어요.
그 상영도 아마 느끼고 있었을 거예요. 이제 만나러 가, 나간 자리에서 상영이 되게 뜬금없이 저한테
근데 그때는 저도 진짜 제가 미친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그냥 마주 앉은 누리를 봤는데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도 모르게 너 오늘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이렇게 말하니까 <laughs> 앉은 누리도 어이없듯이 웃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서 되게 어이없게 풀렸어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어느 누가 기분이 안 좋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되게 어이없이 풀렸습니다, 마음이. 그리고 그때 이후로는 잘 지내고 있고.
한 문장으로 말하자면 너 나랑 헤어질래? 아니면 <laughs> 결혼할래? 이지선다형을 줬습니다, 저한테. 거의 답정너였어요.
헤어질 수도 있었잖아.
누가?
상영이.
헤어진다고는 생각 안 했던 것 같아. 누리랑 헤어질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그 말 듣고는 항상 결혼 상대로는 나도 누리를 생각하고 있었고 뭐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갖고 노력하고 하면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결혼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싶진 않더라고요. 빨리 그냥 같이 살아서 누가 돈을 벌든 결혼을 생각했을 때 서로인 게 확실하고 서로에 대한 믿음도 있고 하면 뭐 힘든 순간들도 앞으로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지금처럼 서로 배려 많이 하고 이해하고 피 터지게 싸우고 그래도 또 화해하고 하면서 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싶습니다.
딱히 바라는 건 없어요. 지금 해준 것처럼만 쭉 그 감정 그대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결혼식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살게요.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